아니야, 상관없으면. 아니, 바꾸자. 아니, 자네가 해야지. 이걸 내고 하라고 하면 최 사장 어디 간 거야? 아니, 얘들 시책 아니야. 이거 할 필요 없어. 얘 바깥에 뿌려줘야 되는 거야.
그럼 사장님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건가요?
아니, 사장 여기 없어요. 나 친구, 친구 가게예요.
아니, 예, 예.
가게인데. 아휴. 아, 저는 뭐, 저는 뭐, 신우 봉사회 많이 하고, 뭐 했지만은, 이거는 처음이네요.
지금 냄새가 막 나는데, 네.
한번 볼게요. 아우.
뭘, 뭘 봐요?
여기야. 새들.
잠깐만.
아우. 얘들아.
잠깐만, 잠깐만! 잠깐만! What the fuck?
갇혔어, 얘들.
여기 진짜 살아있는 비둘기예요, 이거.
응. 비둘기 새끼야.
아, 이거.
엄, 어미가 여기 놔두고 간 거야.
예. Wow, the fuck.
똥 많이 쌌잖아. 어미가 죽어. 얘들아, 미안해. 내가 바깥에 내가 풀어줄게.
와.
가자. 형 지갑 챙겨라.
예.
루빈아.
아우, now.
루빈, 어, 루빈아, 형이 바깥에 풀어줄게.
Shop. 와. 예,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와, 이거.
아니, 벌레를 무서워해. 벌레 생명인데, 얘들은.
와우. 그래요, 맞아요. 이거 나가서 풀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잠깐만 기다려, 얘들아. 내가 여기.
어, 잠깐만.
잠깐만 미안해. 엄마가 너희들 잊어버린 거야. 그 안에 놔두고. 미안해. 아우, 애들 조만간 죽을 뻔했네. 아우.
네, 지금, <laughs>
아우, 나 진짜 이런 드럼치고 노래 먹고 이게 뭐 하는 거야.
대표님.
안녕하십니까. 쌍용꼬마입니다. 신우봉사회 회장이기도 하고요. 무료봉사인데, 뭐, 친구 가게니까. 아니, 갑자기 왔는데, 이게, 이거 하라고 온 거예요. 온 거 같기도 하고.
아니, 근데 이거, 비둘기는, 어우, 이거, 어떻게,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일단, 일단은,
비둘기. 비둘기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어, 비가 오니까 이쪽에 풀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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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하셔야 돼요.
이쪽에 이거를 심을 좀 해서 얘들을 뭐 물 먹으려면 먹겠죠.
예. 예. 음.
좀 자유로워졌지, 얘들아? 엄마 기다려.
음.
엄마 불러봐봐.
어.
엄마 불러봐봐.
예, 나머지는 자기가 알아서, 예, 형, 어, 뭐, 대표님이 할 수 있는 건 다 하신 거잖아요, 지금.
알아서 해야 돼. 알아서. 전 대표는 아니고요. 굳이 떨거지거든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왜 자꾸, 왜 자꾸 그러세요?
굳이 떨거지나.
자. <laughs>
아.
야, 이 뜬금없이 비둘기, 그, 목숨을 살려주셨네요.
아니, 왜냐면은 대기실에 그렇게 있어버리면은 언니들이 다 불편하고 또 가게 냄새 나니까 그래 되는 것 같은데, 어떻게 내가 오늘 어떻게 알고 또 전화 그렇게 또 최 사장이 전화가 와가지고 부탁을 했네.
음. 네. 예.
우리 박 부장이 그걸 못 처리를 못 하니까 벌레 같은 거 뭐 이런 거 못 만지는 사람들 많아요.
네. 음.
일단 손 좀 씻을게요.
예.
일단 일 번 중에 손 좀 씻을게요. 바깥에 뿌려줘가지고 깔아줬어요. 아, 진짜.
저, 신임 피디입니다. 신임 피디. 피디.
오늘 뭐 술 한잔 드셔가지고 우리 그 뭐야 우리
야, 인사 시켜줘야죠.
예. 술 한잔 드셔가지고 술이 혓바닥 예.
아, 예. 저 오늘 일일 피디,
혓바닥 돌아가셔가지고 예.
예, 하기로 했습니다. 예.
예, 혓바닥 돌아가시고 좀 이해해 주시고, 혓바닥 뭐 저, 저 세상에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마무리하세요.
예.
끊으세요.
끊어요?
예.
예, 알겠습니다.